엄마 출입금지. 나도 잘하고 싶어. 잘 갔다 와, 애고. 나는 외롭게 야구나 봐야겠다. 아빠가 눈꽃만큼도 외로워 보이지 않는 얼굴로 엄마와 서연이를 배웅했어요. 구청까지 가는 동안 엄마는 말없이 운전만 했어요. 서연이는 뒷좌석에 삐딱하게 기대한 채 휴대전화, 휴대전화로 액자를 검색했어요. 선생님이 오늘 액자로 만든다고 하셨거든요. 강의실에 도착해보니 책상마다 모눈 종이 한 장과 커다란 나무 판자가 놓여 있었어요. 액자의 모양이나 형태 마음대로 정하실 수 있어요. 먼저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생각해서 모눈 종이에 밑그림을 그린 다음 저랑 의논해 가면서 만드시면 돼요. 선생님 말이 끝나자마자 서연이가 모눈 종이에 뭔가 그리기 시작했어요. 오면서 찾아봤던 액자 가운데 콕 찍어둔 것이 있었거든요. 머릿속에 있는 액자 그림을 종이에 옮기려는 순간 엄마가 손바닥으로 책상을 탁 내리쳤어요. 선생님이 모양부터 정하라고 하셨잖아. 무턱대고 그리면 그게 낙서지 밑그림이야? 서연이의 귀에 다른 말은 들리지 않고 낙서라는 말만 딱 꽂혔어요. 낙서하는 거 아니야! 서연이의 말에 삐쭉삐쭉 가시가 돋아, 돋아 있었어요. 낙서면 뭐 그리는 건데? 엄마한테 똑바로 설명해봐. 엄마는 마치 숙제 검사를 하듯 서연이를 다그쳤어요. 서연이는 엄마의 말투가 못마땅했어요. 잘못한 것도 없이 꾸지람을 듣는 것 같아서 기분도 나빴고요. 어떤 모양으로 할 거야? 엄마는 벅거리형으로 만들어서 거실에 걸어놓고 싶은데. 싫어. 조그맣게 만들어서 내 방 책상에 놓을 거야. 거실에 걸어, 걸어야 아빠도 보고 손님들도 보고 그러지. 내 책상 위에 놓을 거라니까? 왜 엄마 맘대로 해? 목공 수업에 와서까지 엄마의 잔소리를 듣고 있으니 서연이는 자꾸 짜증이 났어요. 뭐긴 엄마 맘대로야. 지금 너랑 의논하는 거잖아. 의논! 이게 무슨 의논이야. 명령이지. 엄마도 서연이도 점점 목소리가 커졌어요. 같은 모둠에 있는 지석이, 가원이, 가원이네 가족이 모두 모, 가, 가원이네 가족이 두 사람을 힐끔힐끔 쳐다보았어요. 권서연, 너 자꾸 이렇게 그렇게 따질래? 사람들이 쳐다보잖아. 아니, 따지는 게 아니고. 시끄러워. 엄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얌전히 생각해보고 있어. 이번에도 엄마는 서연이의 말허리를 싹둑 잘랐어요.
서연이는 의자 끝에 간신히 엉덩이만 걸친 채 다른 가족들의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엄마, 나무 모양 액자 어때? 사진을 넣으면 열매처럼 보이게. 어머, 좋은 생각이다. 그런데 좀 어렵지 않을까? 맞은편에 앉은 지석이네 엄마는 지석이의 생각을 잘 들어주었어요. 밑그림은 가온이가 그려봐. 아빠가 옆에서 도와줄게. 옆자리에 앉은 가온이네 아빠는 말투가 친구처럼 다정했어요. 서연이는 지석이랑 가온이가 마냥 부러웠어요. 목공 수업 때만이라도 엄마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 만큼요. 벽에 걸린 시계를 보니 벌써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고 있었어요. 엄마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빨리 나무 잘라보고 싶은데. 마음이, 마음이 바빠진 서연이는 나무 판자에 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네모 반듯한 사각형을 보니 그대로 자르기만 하면 될 것 같았어요. 톱을 꺼내서 직접 나무를 잘라보기도 잘라보기, 잘라보고 싶기도 했고요. 서연이는 나무 판자 위에 톱을 대고 살살 움직여 보았어요. 헷, 생각보다 쉽네. 그때였어요. 엄마가 놀부 밖에서 튀어나온 도깨비 같은 얼굴로 달려와 톱을 빼앗았어요. 누가 이거 먼저 만지래? 어? 다른 애들은 얌전히 잘 따라하는데 넌 왜 이 모양이야? 엄마는 강의실, 강의실이라는 것도 잊은 듯 버럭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서연이는 창피하고 억울했어요. 눈물이, 눈에서 눈물이 뚝 떨어졌어요. 권서현! 결국 서연이는 수업 시간에 아무것도 못하고 모눈 종이 한 장을 들고 강의실을 나왔어요. 횡단보도 앞에 차가 멈췄을 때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선생님이 톱질이나 망치질은 꼭 어른이랑 같이 하라고 했잖아. 모양 정하고 밑그림 그리고 그 다음에 나무를 잘라야지. 무턱대고 톱질부터 하면 돼? 서연이도 할 말이 많았어요. 나도 잘하려고 그런 거란 말이야. 못하고 싶은 마음이 어디 있어? 내가 미리 액자 모양도 다 생각했는데 엄마는 물어보지도 않고 낙서하지 말라, 말라고 했잖아. 엄마가 후 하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에휴, 엄마도 모르겠다. 그럼 이제부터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 엄마 맘대로 해. 그날 밤 엄마는 식탁에 노트북을 꺼내, 꺼내놓고 사진 폴더를 뒤졌어요. 갑자기 사진은 왜? 응, 액자에 넣을 사진 좀 보느라고. 여보, 우리 서연이 정말 귀엽지? 이때는 이렇게 예쁘고 말도 잘 들었는데 말이야. 지금은 안 예뻐?
아빠가 엄마 옆에 앉으며 물었어요. 그건 아닌데 요즘 말대꾸가 얼마나 늘었는지 몰라. 갈수록 고집도 세지고. 고집이 아니라 자기 주장이 생긴 거지. 당신은 서연이가 엄마 말이라면 무조건 들었으면 좋겠어? 그럼 로봇이랑 뭐가 달라? 엄마는 아빠 말이 무슨 뜻인지 알면서도 속으로는 섭섭했어요. 그건 아닌데 나도 서연이랑 말도 잘 통하고 누구보다 서연이 마음을 잘 알아주는 엄마가 되고 싶단 말이야. 나도 잘 아- 하려고 그런, 그런다고. 딸한테 못하고 싶은 엄마가 어디 있어? 엄마는 낮에 서연이가 말했던 것 똑같이 얘기했어요.